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낸스라는 거래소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로 가입을 진행을 해주시게 되면 수수료 20% 할인과 더불어서 10% payback까지 받아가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 42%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42%의 수익을 향상시켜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 수 있을까 한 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 창이 나오면 모바일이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핸드폰 번호로 진행을 해줄게요. 번호 입력을 해서 체크박스 체크해 주신 다음에 노란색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고 문구에 해당하는 퍼즐을 모두 클릭해서 verify 버튼 눌러주세요. 가입하신 핸드폰이나 이메일 주소에 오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최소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그러면 referral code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며 넥스트 눌러서 매매를 하기 위한 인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를 다운로드해서 접속해 주시고 하단에 있는 부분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하단에 로그인 버튼 눌러서 로그인 진행해 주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는데 국가 선택이 한국이 되어 있다면 아래 신분 인증 방법 중에 원하시는 걸로 진행을 해주세요. 저는 신분증으로 진행을 해볼 거고요. Continue 눌러주시고 Take picture 선택해서 앞면부터 먼저 안내해주는 대로 촬영을 해주시고 뒷면도 찍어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셀카 인증을 해주셔야 하는데 Continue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고요. 원의 얼굴을 맞춰서 밑에 나오는 것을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개인정보 같은 경우에는 대한민국을 확인해 주시고 이름과 성을 차례대로 입력을 해주세요. 생년월일을 연월일 순서대로 입력을 해주시고 residential address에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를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고요. 우편번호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티는 거주하고 있는 도시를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고 아래 Continue 버튼 눌러서 완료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보안 인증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 홈에서 좌측 상단에 바이낸스 로고 눌러주시고 프로필 눌러주신 다음에 시큐리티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Authenticator 앱 클릭한 다음에 아래 Enable 버튼 눌러주시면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와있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넘어가 주신 다음에 구글 OTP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접속하시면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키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에 다시 접속해서 나와 있는 이 코드를 복사해 주신 다음에 돌아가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6자리 인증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이 인증코드를 바이낸스에 들어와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다 입력을 해주시고 Submit 눌러주시게 되면 모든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해주고 있지 않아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테더를 바이낸스로 옮겨주셔야 하는데요. 우선 우측 상단에 있는 deposit 버튼 눌러주시고 deposit crypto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코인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여러 네트워크가 나오는데 수수료가 가장 저렴한 TRX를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나오게 되는 주소를 우측에 있는 네모박스 눌러서 복사해 주시면 되겠고 업비트로 다시 넘어가 주도록 할게요. 업비트에서 좌측 상단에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요. 우측 상단에 있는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매수창에 나오게 되는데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을 해주시고 완료해 주셨다면 좌측 상단에 있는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도록 할게요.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선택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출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은 원화 입금 이후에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부터 입력을 해주시고 입금처는 바이낸스로 선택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서 인증하기 버튼 눌러서 완료해 주시고 다시 업비트로 넘어가 주시면 되는데요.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바이낸스에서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좌측 상단에 있는 퓨처 눌러서 USD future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있는 마켓 아래쪽에 있는 이 화살표 모양을 눌러서 테더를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From Spot에서 to Future 설정을 해주시고 코인은 USDT, 수량은 max 버튼 눌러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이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할 텐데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 좌측 상단에 있는 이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을 선택을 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하단에 차트의 시간 프레임도 원하시는 걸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있는 이 그래프 모양을 눌러주시게 되면 보조지표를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검색창에 볼륨, 볼린저 밴드, MA, RSI 정도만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보시면 여러 그림 도구들이 나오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을 눌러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이는 추세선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차트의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로 설정을 해주시게 되면 추세선이 나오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버튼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에 진입을 하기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있는 크로스 혹은 isolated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주시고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요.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처음이라 잘 모르겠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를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로 설정을 해서 거래를 진행을 하게 되면 청산당할 위험이 커지니까 10배에서 20배 사이 정도로 설정해서 거래해 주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하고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보는 시장가에 바로 포지션 진입을 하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저는 지금 바로 포지션 진입을 위해 시장가로 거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할게요. 밑에 있는 이 마름모로 비중부터 설정을 해주시고 상승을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을 의미하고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liq price 같은 경우에는 청산가를 의미하는데 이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손절가부터 세팅을 해주도록 할게요. 우측에 있는 TPSL for position 밑에 연필 모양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서 손절가와 익절가까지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에 보이는 이 박스에다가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limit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좌측에 있는 마켓 버튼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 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 달 정도 설명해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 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P&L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P&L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 달 동안 무려 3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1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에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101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가 보세요. 확실히 다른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저희가 배운 방식으로 거래를 진행을 하면서 100만원으로 365일 동안 하루에 2%의 수익을 꾸준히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3억 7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조금씩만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굉장히 큰 수익으로 다가오게 된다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조금씩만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되더라도 굉장히 큰 수익으로 다가온다는 것을 확인을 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수수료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진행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